부평 깡통시장은 부산광역시 중구 부평동 2가에 위치하며 국제시장, 자갈치시장과 함께 부산을 대표하는 3대 시장 중 한 곳입니다. 부평 깡통시장은 일제강점기 한국에서 최초이자 최대 규모로 개설되었던 공설시장이었으며 해방 이후에는 미군 군수품을 들여와 팔기 시작하면서 깡통시장이라 불리기도 하였습니다. 1909년 이란시장이라는 이름으로 사설시장이 개설되었습니다. 1914년 일제의 시장 규칙에 따라 한국에서 최초이자 최대 규모로 공설시장이 만들어졌습니다. 당시 매월 1일을 제외하고 매일 열리는 상설시장이었습니다. 이때 시장의 이름도 부평정시장으로 바뀌었다가 해방 이후 부평정시장은 부평시장이 되었습니다. 깡통시장 의미는 한국전쟁 당시 미군의 군용물자와 함께 미군 부대에서 흘러나온 통조림과 과자를 비롯해 다양한 물품들을 팔면서 붙은 이름이었습니다. 또한 1970년대 베트남 전쟁에 참전했던 군인들 돌아오면서 갖고 온 다양한 외국 물품들을 부평시장에 판매하면서 깡통시장의 이름은 전국적으로 유명해졌습니다. 또한 깡통시장은 보따리 장수의 발원지이기도 합니다. 보따리 장수들은 부산과 일본을 오가 물건을 실어 날랐던 상인들을 부르는 말입니다. 이들은 일반 시장에서 만나기 힘든 일본 도자기부터 주방기구, 캐릭터 제품 등 다양한 수입 제품들을 판매하는 중간 상인이었습니다. 부평 깡통 야시장은 2013년 10월 29일 처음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매일 오후 7시 30분에 이동 판매대 30여 개가 줄지어 입장하며 시장 내 110m 구간에 들어섭니다. 야시장이 개장하면 가볍게 먹을 수 있는 먹거리부터 건강식품, 이색 액세서리, 뽑기 등 다양한 상품들이 줄지어 있습니다. 부평 깡통시장은 어묵골목, 죽집골목, 단팥골목, 베이킹골목, 국밥골목, 족발골목 등의 다양한 먹거리 골목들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중 부산을 상징하는 부산 어묵은 부평 깡통시장을 찾는 내외국인 관광객에게 가장 인기 있는 음식입니다. 부산 최초로 어묵 공장이 들어선 이후 1960년대 어묵을 판매하는 집들 많아지면서 부평 깡통시장의 어묵 골목이 형성되었습니다.
오늘도 찾아온 부평 깡통 야시장 먹거리 천국에 내 맘이 설레네. 길 따라 펼쳐진 황홀한 풍경 정말 행복해. 꼬치구이 떡볶이 만두와 닭강정 달콤한 먹거리 쫄깃한 오징어 고민할 시간도 너무 아까워. 부평 깡통 야시장 먹방 시작해. 국밥과 김밥과 시장 먹방 시작해. 김밥과 튀김 쫄면까지 있어.
분위기마저도 완벽한 이곳, 골목골목마다 숨은 맛집 찾기. 여기 오면 매일매일이 파티야. 매콤한 냄새 자꾸만 끌려 손이 가는 대로. 즐기는 지금 시간. 부평야시장은 우리들의 천국. 행복한 미소로 가득 채운 밤. 부평깡통야시장 또 오고 싶어. 오늘도 찾아온 부평깡통 야시장 먹거리 천국에 내 맘이 설레네. 길 따라 펼쳐진 황홀한 풍경 정말 행복해. 꼬치구이, 떡볶이, 만두와 닭강정, 달콤한 롯도게 쫄깃한 오징어. 고민할 시간도 너무 아까워. 부평 깡통 야시장 먹방 시작해. 김밥 시장 먹방 시작해. 김밥과 튀김 쫄면까지 있어. 분위기마저도 완벽한 이곳, 골목골목마다 숨은 맛집 찾기. 여기 오면 매일매일이 파티야. 매콤한 냄새 자꾸만 끌려 손이 가는 대로. 즐기는 지금 시간. 부평야시장은 우리들의 천국. 행복한 미소로 가득 채운 밤. 부평 깡통야시장 또 오고 싶어. 오늘도 찾아온 부평 깡통 야시장 먹거리 천국에 내 맘이 설레네. 길 따라 펼쳐진 황홀한 풍경 정말 행복해. 꼬치구이, 떡볶이, 만두와 닭강정, 달콤한 롯도게 쫄깃한 오징어. 고민할 시간도 너무 아까워. 부평 깡통 야시장 먹방 시작해. 김밥 시장 먹방 시작해. 김밥과 튀김 쫄면까지 있어. 분위기마저도 완벽한 이곳, 골목골목마다 숨은 맛집 찾기. 여기 오면 매일매일이 파티야. 매콤한 냄새 자꾸만 끌려 손이 가는 대로. 즐기는 지금 시간. 부평야시장은 우리들의 천국. 행복한 미소로 가득 채운 밤. 부평 깡통야시장 또 오고 싶어.